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뮤직비디오에서 많이 활용되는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효과죠. 자, 플레이 보시면 요렇게 색상이 차라락 바뀌면서 뭔가 몽환적인 느낌도 사실 만들어지고 있죠. 자, 요렇게 아주 간단하게 색상 교정, 즉 다시 말씀드리면 Color Balance HLS 효과를 활용을 해서 아주 간단하게 색상이 이렇게 바뀌는 이런 효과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Color Balance, 즉 색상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도 물론 있겠죠. 근데 이번 시간에 활용될 Color Balance HLS는 다시 말씀드리면 HLS, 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용어인데, 자, H가 hue, 색조고요. L이 lightness, 명도가 되겠죠. 밝고 어두움, 명도. 그리고 S 같은 경우는 그 saturation, 채도죠, 채도. 그래서 적용을 한 거를 확인해 보시면, 자, Color Balance HLS 해서 hue, lightness, saturation 이렇게 나눠져 있죠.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활용을 해서 색상 밸런스를 맞추는 그런 효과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활용도도 넓은 효과 중에 하나니까요. 잘 배워두셨다가 이제 자기가 쓰고 싶을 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애프터 이펙트 강좌 시작할 때도 다시 등장하는 효과 중에 하나니까요. 잊지 마시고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hue값을 제가 좀 활용을 해서 색조죠. 색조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든 겁니다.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음 클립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소리는 제가 일부러 음소거 했어요. 이게 뮤직비디오인데 저작권 문제도 있고 해서 아예 그 음소거 처리를 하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습니다. 자, Color Balance 똑같이 적용을 하시고요. 자, 적용된 거 Color Balance HLS, Hue, Lightness, Saturation 이렇게 세 가지 나눠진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서 저희가 아주 간단하게 여기서 저희가 만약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찍지 않고 키프레임 자체를 찍지 않고 진행을 한다면 그대로 고정된 값으로 끝날 때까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좀만 수정해 보시면 색상이 이렇게 바뀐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나는 색상이 아까처럼 막 이렇게 바뀌는 그런 효과를 만들고 싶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그대로 keyframe hue값에서 키프레임 찍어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임의대로 여기 요 구간까지 찍어 볼게요. 여기서 찍는데 바뀌는 구간, 이 색조 자체가 변경이 돼야 되겠죠? 쭉 바꾸다 보시면 자, 쭉 바꾸다 보시면 360도가 넘어가면서 옆에 1 곱하기 또 각도가 나오죠. 도가 나오죠. 자, 이게 배속입니다. 배속. 요렇게 바뀌는 시간대가 늘어납니다. 이렇게 한 2배로 해볼까요? 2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플레이 보시면 아주 빠른 속도로 타타타닥 바뀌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편하죠. 여기서 repeat 안 찍었네요. 자, 어찌됐든 이렇게 키프레임 찍어서 색상이 변경되는 효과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자, 혹은 이 색상뿐만이 아니라 hue값만을 이용해서가 아니라 이 lightness를 이용해서 어두워지거나 혹은 또 밝아지거나 하는 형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고요. Saturation을 만져가지고 흑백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채도값을 낮춰버리면 이렇게 흑백으로도 바꿀 수가 있으니까요. 내가 원하는 상황을 연출하고자 했을 때 요 세 가지 효과, hue, lightness, saturation 요 세 가지를 이용해서 확실히 이 색상 교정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자, 원래 컬러였다가, 자, 컬러였다가 점점 점점 뭐 예를 들어서 이 흑백으로 바뀌는 효과로 만들고 싶다 했을 때도 똑같이 이 키프레임을 통해서 요렇게 이 흑백으로 바뀌는 이런 효과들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겠죠. 색상 교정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내가 원하고자 하는, 연출하고자 하는 그런 씬으로 만들고자 했을 때 제공되는 효과들을 적절하게 활용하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니까요. 예, 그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그냥 말로써 듣고 그냥 끝내는 것보다는 실제로 해보는 게 아무래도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어찌됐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Color Balance HLS에 관련돼서 조금 설명 덧붙이면서 뮤직비디오에서 나오는 효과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